사씨남정기입니다. 225페이지, 박스 페이지 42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밑에서 네 번째 줄, 중간 부분 보시면 지어신부 하는 부분, 여기서부터 공부하겠습니다. 지어신부, 지어신부, 신부, 별무, 계칙지언. 계칙지언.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하면은 그 유연수의 고모가 유연수한테 꾸짖으면서 말하는 겁니다. 지허, 요때 지는 마지막에 부사로서 마지막에 뭐뭐에게, 어느 뭐뭐에게. 요 신부는 지금 사정옥을 얘기합니다. 사정옥, 사정옥, 사정옥 유연수의 본부인이죠. 정씨죠. 사정옥에게, 뭐뭐에게는, 마지막에 사정옥에게는, 시아버지가 지금 사정옥에게는 별, 달리, 뭐 특별히 달리 없었다. 과거를 했었겠죠. 지금 대하체니까 꾸준히 없었지, 이렇게 과거식으로 없었지. 걔는 이제 경계하다, 경계. 칙은 훈계하다. 이거는 뭐뭐 하는 앞에 말을 관형으로 만들어주는 관형격 조사의 말. 이때는 이제 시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말하는 거 말씀.
무가 특수형용사 아닌가? 말씀 안에서 주어가 되겠죠, 그죠? 말씀이 이렇게 됐죠. 마지막에 시아버지 되는 시아버지께서 사정옥에게는, 마지막에 사정옥에게는 달리 경계하고 훈계하다. 이건 뭐 그냥 경계하다 이러면 되겠죠. 그죠? 경계하다. 뒤에 지가 있으니까 경계하는 말씀이 없었지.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시, 심지, 사시지, 현, 무가, 갱, 그 다음에 면야 이랬어요. 시, 심, 시, 심지, 사시지현, 사시지현. 그 다음에 무, 가, 갱, 갱하고 이거 되네. 면, 야. 해석해보면 시 하는 것은 이것은 주어입니다. 이는 시는 이것, 깊이 알다. 사시, 이건 사정옥을 얘기하죠. 의 관념교수 사정의 현명, 자, 현명하다인데 알다라는 타동사의 목적으로 쓰였죠. 그러니까 요거를 목적으로 쓰였으니까 요거를 명사형으로 해주는 게 좋죠. 명사형으로 해석해 주면 좋겠죠. 명사 형태. 그러니까 현명함, 현명화를, 이것은 사정옥의 현명함을 깊이 알다 해석은 알았다 이렇게 각을 해줬죠. 각이죠. 알았다. 그래서 알았다. 아셨다.
그래서 이에 뭐 이렇게 나왔겠지. 예, 이에 그래서 이랬다. 그래서 무 없다, 없다. 이제 과거를 해석해 줘야 되겠죠. 없었다. 가가 이게 부정어와 쓰여가지고 부정어와 함께 쓰여서 지는 함께 써. 무가 부정어잖아요, 그죠? 없다. 여기에는 우리가 전혀, 결코 뜻입니다. 다시 또는 권면하다, 권, 면, 하다. 근데 이제 권면하다는 게 용언이잖아요. 근데 없다라는 무에 그때 주어로 쓰였잖아요. 그죠? 주어. 주어. 없다는 특수형사는 주어가 뒤로 가죠. 그래서 없다. 주어가 됐으니까 이것도 명사 형태, 명사 형으로 해서 해석하는 게 좋죠. 그래서 뭐가 되겠어요? 권면 때는 할 말, 말씀, 뭐 할 말에 이제 높임말이니까 말씀, 주어니까 이. 요거는 어떻게 했어요? 없어서였지, 대하치니까 지금 고무가 조카한테 요걸 다른 말로 없어서였지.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없었기 때문이지. 이런 식으로 또 의역이 필요하죠. 그죠? 없었기 때문이지. 없었기 때문이지. 없었기 때문이지. 이렇게 하니까 요건 보니까 요건 이제 종결사고 이건 이제 단정의 의미를 주죠. 없었다는 어떤 단정을 해주잖아요. 그죠? 단정의 의미로 쓰였어요. 단정의 의미로 쓰였어요. 자, 이것은 시아버지죠. 그죠? 시아버지가 깊이 이 사정옥의 현명함을 알으셨다. 그래서 다시 권면할 말씀이 없었기 때문이지. 그 다음에 추예지행 중인 이하 개지 그다음 옵니다. 오하게 됩니다. 오언 그랬죠. 추 간체 이렇게 씁니다. 소축자가 요 추의 간체예요. 그래서 추, 그 다음 예, 간체는 이렇게 씁니다. 지행, 중인, 중인 이하. 그다음 지, 근데 악하고 읽으면 안 되고 오하고 싫어하다, 미워하다, 오, 언. 추는 추악하다, 추악하다, 추악하다. 이때는 악하고 읽어야 되죠, 그죠? 이건 더럽다죠. 추악하고 뭐뭐하고에 해당되는 접속사가 이에 추악하고 더러운 뭐뭐한, 뭐뭐. 앞에 마치는 앞에 말을 관형으로 만들어주는 관형격 조사예요. 관형어는 명사 대명사 수사를 곧 체언을 수식하는 문장성분 관형어를 없죠. 행실 여기지 명사로서 체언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하면 추악하고 있으니까 추악하고 더러운 행실 이렇게 되는 거죠. 추악하고 더러운 행실은 이 주어예요. 행실은 중인, 이건 보통 사람이에요. 보통 사람 이하도 일단 도자를 붙여봐. 조사로서 우리나라 조사는. 예, 이게 다른 말로 하면 어떤 보통 이하의 사람도 이렇게 하면 되나요? 이렇게 되죠. 보통 이하의 사람도, 보통 이하의 사람도 안다. 이거는 오는 싫어하다. 싫어하다가 안다라는, 예, 안다라는 것의 목적으로 쓰이죠. 그럼 이것도 명사형으로 해주면 좋겠죠. 명사 형태고 명사형으로 해서 해석하는 게 좋죠. 그래서 뭐 어떻게 하면 좋을까? 싫어할 줄, 줄을 넣으면 되겠죠. 싫어할 줄을 안다. 자, 요거는 합자입니다. 합자. 줄임말. 줄임말이라 얘기하는데, 요거는 어지, 어지, 어지의 줄임말이에요. 앞에 거는 이건 전치사예요. 전치사로서 어뭐설, 우리나라 뭐설. 그럼 목적격 조사예요.
요 지는 그것도 되고 이것도 돼요. 그러니까 어지. 그러니까 뭐지? 그것을 하는 거다. 그것을 또는 이것을 되는 거다. 그것을. 그래서 오늘 했을 때는 어지를 해석해줘. 그럼 그것을 이렇게 되는 거죠. 그것을. 그것을 미워 싫어할 줄을 안다. 대하자니까 알지. 알고 있지. 이런 식으로 해석하면 좋겠습니다. 추악하고 더러운 행실은 보통 이하의 사람도 그것을 싫어할 줄을 알고 있지. 다음 황, 그 다음에 사시호 이러죠. 황은 뭐 두인 이수변의 황이니까 같이 삼수변, 이수변 다 써도 괜찮습니다. 황. 그 다음에 사시호. 황사시호. 하물며 더구나 뒤의 것에게 있었으랴. 있었으랴. 요건 하물며하고 더구나 뜻. 요거하고 호응을 한다 그래. 잘 이렇게 어울려 쓰는 호응을 한다 이렇게 하는데 쓰는 종결사는 호입니다. 이 호를 쓰는데 이때 호는 의문 종결사 아니고 감탄 종결사가 아니고 의문 종결사입니다. 사시, 이건 사정옥을 얘기하죠. 그럼 해석을 하면 좋습니다. 하물며 더구나, 하물며 또는 더구나 사정옥에게 있었으랴, 있었으랴 또는 뭐 느낌표도 되고요. 물음표도 있어요. 이거는 뭐라 하면은 사정옥이가 이렇게 뭐 시기하고 질투하고 그런 했겠냐 이 말이야. 그래서 하물며 더구나 사정옥이 그런 짓을 했겠는가 이런 뜻이죠. 사정옥에 있었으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석은 하물며 사정옥에 있었으랴 뭐 이렇게 되고요. 또 이걸 조금 더 나아가서 원래 뜻이 하물며 사정옥이 그런 짓을 했겠는가 이렇게 해석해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장 보시면은 차 불가 간의 육악인 투출 옥한 이해 사시 일어났어요. 차 불가 간에 그 다음에 유 악인 그 다음에 투입니다. 투 하고 있습니다. 투, 그 다음 출 옥한 이, 그 다음에 해, 그 다음 사시. 자, 이거 해석해 보면, 자, 이것은 또는 이는 주어입니다. 우리 앞에서 시라고 썼죠. 시라 그랬었어요. 그죠? 앞에서 시라 놨어요. 불가. 우리 뭐뭐에 불과하다 이 말 썼죠. 뭐뭐에 불과하다. 이 말은 뭐뭐에 지나지 않다 이 말이죠. 간에, 집 안, 집 안에 이랬어요. 근데 유가 있다라는 특수동사예요. 특수동사 악이 나는 것이 이게 주어예요. 그죠? 예, 주어. 그러니까 악인, 악한 사람. 주어 악한 사람이 있다. 이제. 자, 특수동사에서 저 그 앞에 있는 체언이 뭐 집안에 에 있어 뭐 이랬을 때 여기 해당되는 한자는 지라 그랬죠. 지인데 지는 이건 전치를 안 해갖고 후치를 한 지가 생략됐다 이래 보인다 그랬죠. 간에 에 이렇게 후치사로서 이것은 집안에 악한 사람이 있어서 이러죠. 뭐뭐 해서 그죠. 이런 한자 해당되는 이죠. 있어서 투 훔치다, 출 밖으로 내다, 이거는 우리가 투이 뭐뭐 하여 밖으로 내다, 훔쳐 밖으로 내다, 훔쳐내다 이러면 되죠. 훔쳐내다. 타동사죠. 옥한이 목종사죠. 옥한을 옥으로 만든 고리 모양의 그런 장식품이라고 옥한. 요건 이는 접속사예요. 접속사. 하여 옥한을 훔쳐내야. 훔쳐내야. 요 해는 해치다. 깨를 내어 다른 사람을 해치는 걸 우리 모해하다 이렇게 모해하다 이런 말을 쓰면 깨모자를 쓰고 해하다. 사실은 사정을 얘기하죠, 그죠? 해치다, 모해하다가 타동사니까 이건 목적어 그죠? 사정옥을. 자, 요거는 요런 이 조동사 생략될 때 자, 욕하고 있죠. 뭐 하고자 하다 하는, 그러니까 모해하고자 하는 것이죠. 자, 쭉 보시면 어때요? 간에 집안에 악한 사람이 있어 옥한을 훔쳐내어 사정옥을 어떻게 모해하다 해서 뭐뭐 한 것에 불과, 요게 연결되지 않아요, 그죠? 원래 연결되지 않아요, 그죠? 모해하고자, 자, 하고자 하는 거 요거를 요 생략된 걸 살려서 해석됩니다. 하고자 하는 것 이래야 되죠. 하는 것에 지나지 않다. 그런 것에 불과하지. 고모가 조카 이제 유연씨한테 하는 거죠. 자, 이것은 옥한이 없어지고 이런 거예요. 이것은 집안에 악한 사람이 있어서 옥한을 훔쳐내어 조카 네 본부인인 하정옥을 모해하고자 하는 것이지. 것에 지나지 않지. 지나지 않지. 그 다음에 모해하고자 하는 것에 불과하지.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그렇습니다. 모해하는 것에 불과하지 하죠. 자, 여기까지 일단 공부하겠습니다.